네, 캘리포니아에서 극단적 행정명령에 반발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들어서 개빈 뉴섬 주지사에 대한 소환, 즉 Recall 움직임이 열, 일고 있습니다. 주지사 소환을 위한 주민들의 서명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미 필요한 숫자의 절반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리콜이 성공해서 주지사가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쫓겨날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주민들의 개빈 뉴섬 주지사에 대한 반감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주영수 국장.
안녕하십니까.
네, 이 개빈 뉴섬 주지사 소환 운동이 상당한 성과를 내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에이피통신이 보도했고요. 많은 언론들이 이 소식을 보도해서 이게 아주 크게 좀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예, 개빈 뉴섬 주지사가 리콜될 위기를 맞고 있다는 내용인데 에이피통신 보도를 보면 참 흥미로운 게 개빈 뉴섬 주지사가 처음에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진 초기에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지난 삼월 십구일에 Stay at home 명령을 내릴 때만 하더라도 오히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득을 보는 대표적인 정치인이었고 새로운 떠오르는 정치 스타가 됐다 뭐 이런 이제 얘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우왕좌왕하는 뉴욕이라든가 모든 곳이 다 그럴 때 전국 최초로 락다운 조치를 내린 게 개빈 뉴섬 주지사였어요. 굉장히 기민하게 발빠르게 과감한 모습을 보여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네.
아, 근데 그때부터 이제 구 개월이 지난 십이월이 된 지금은 완전히 지금 상황이 달라졌다. 이 개빈 뉴섬 주지사는 같은 방식으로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에 대응하는, 대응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아주 차가운 부정적인 눈길로 아, 지금 개빈 뉴섬 주지사를 복-, 맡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당연하죠. 삼월 달은 코로나십구가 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고 잘 모르는 상황이니까 일단 막고 보자, 셧다운하고 보자, 모든 걸 일단 스탑하고 보자는 게 공감을 얻을 수가 있었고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구 개월이나 지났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의 기대는 아, 개빈 뉴섬은 뭔가를 좀 알고 있구나. 신속하게 먼저 셧다운부터 해놓고 저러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제대로 대응을 좀 잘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떠오르는 정치 스타. 오늘 그 씨엔엔도 그런 보도를 했어요. 그 한 기자가 자기도 삼월에 보도할 때 개빈 뉴섬이 앞으로 민주당을 대표하는 떠오르는 스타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참 전혀 완전히 반대가 됐다. 떠오르는 스타가 아니라 추락하는 완전히 그런 인물이 됐다. 이렇게 씨엔엔 기자도 어, 보도를 했는데요. 지금 그 개빈 뉴섬 기-, 주지사에 대한 기대가, 기대는 구 개월 동안 시간을, 그러니까 셧다운을 해서 시간을 벌면서 제대로 대응을 할 거라는 그런 기대였는데 결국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확산이 되니까 셧다운하고, 셧다운하니까 확산이 좀 줄어드니까 그럼 셧다운 좀 풀어주고, 아, 다시 확산되니까 그럼 또 셧다운 해야지. 그리고 좀 풀어주다가 또, 어, 확산돼? 또 셧다운 해야지. 이게 결국 개빈 뉴섬이 보여준 전부라는 거죠. 굉장한 실망감. 오히려 지역 경제만 더 망가지게 만드는 예, 그런 원흉이다 하는 그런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사실 이게 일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각 도시나 카운티에서도 지금 반발이 아주 격, 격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빈 뉴섬 주지사 이제는 그 소환, 리콜까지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이미 상당한 정도의 사람들이 소환에 공감하면서 서명한 것으로 나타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서명 운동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요. 랜디 이코노미라는 사람이 개빈 뉴섬 주지사 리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개빈 뉴섬 리콜 운동의 총책임자 랜디 이코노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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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리콜 개빈 이천이십 닷 컴이라는 온라인을 개설해서 이 소환에 동의하는 사람들의 좀 서명을 받고 있는데요.
네.
캘리포니아에는 주지사 소환과 관련한 규정이 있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에서 주지사를 소환하려면 주지사가 당선된 선거에서 얻은 표수를 기준으로 해서 그 전체 표수의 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사람들이 리콜에 대해 서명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제 리콜이 되는데, 그러니까 개빈 뉴섬 주지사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가 한 백오십만여 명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오십만여 명이 동참을 해야 되는데 이미 절반이 넘는 사람들이 이제 서명을 해서
음.
음.
굉장히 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소환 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이 랜디 이코노미는 이번에 개빈 뉴섬 주지사가 새로운 캘리포니아 행정명령을 통해서 Regional Stay at Home Order를 이 십이월 초에 새롭게 내렸잖아요.
네.
그것에 의해서 식당 야외 식사 서비스가 금지됐는데 그 조치 때문에 특히 더 많은 사람들의 분노가 폭발하겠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식당들이 야외 식사 서비스를 할 수 없게 된 때부터 이 개빈 뉴섬 주지사 소환에 동참해서, 그러니까 이 소, 리콜 운동은 그 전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부터 서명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아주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필요한 숫자의 절반을 넘어섰다고 이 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이 랜디 이코노미는 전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캘리포니아 행정명령에 반발하면서 주지사 소환 운동에 당- 동참하는 이유는 뭘까요, 사람들이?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없다, 내로남불이다, 그리고 이제 무능하다는 거.
어허.
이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것은 코로나십구 확산이 심각한 게 도대체 식당이나 뭐 미용실이나 이런 스몰 비즈니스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밝히지 못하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내키지 않아도 실제로 이런 스몰 비즈니스를 오픈해서 경제활동을 하는 게 코로나십구 확산과 관계가 있다. 그렇다고 하면 사람들이 싫어도 따라, 따르겠죠. 이걸 close 해야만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을 수 있다고 한다면 따를 텐데 문제는 근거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엄격한 캘리포니아가 전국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초강력한 이런 행정명령을 유지하고 있는데 갈수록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걸 막느냐는 거죠. 뉴욕주가 그리고 지-, 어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지난 삼 개월 동안 뉴욕, 뉴욕주 내에서 일어난 코로나십구 환자들 사만 육천 명에 대한 감염 경로를 일일이 조사해서 그 결과 발표했더니 전체 코로나십구 감염자 중에 식당을 통해 감염된 경우가 일 점 사삼 퍼센트, 미용실을 통해 감염된 경우가 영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근데 왜 미용실과 식당을 close하고 왜 그러는 건지 설명을 못 하잖아요, 캘리포니아. 이런, 이런 근거라도 지금 되, 된, 된 거라도 있는지 반문하고 싶은데 없습니다. 아예 이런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니까 비즈니스 문 닫아야지. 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동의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되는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답을 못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과학적 근거 없는 일방적인 행정명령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분노하고 있고요. 어, 이, 거기에 더해서 내로남불. 식당에서 식사하지 말라고 그래놓고서 본인은 어땠습니까? <laughs> 본인은 식당 가서 식사를 했어요. 그것도 혼자 가서 식사, 식사한 것도 아니라 여러 명이 몰려가서 파티를 했습니다.
네.
이거 gathering 하지 말라, 파티하지 말라, 식당 가지 말라, 전부 다 한꺼번에 한 큐에다 어, 어겨버린 이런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느끼기엔 이게 뭐야. 자기는 하면서 남보고는 하지 말라는 전형적인 내로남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분개하고 있어요. 낸시 펠로시 연방하원의장도 그랬잖아요. 미용실 실내 영업을 못하게 하는 그런 행정명령 속에서도 본인은 미용실 가서 실내에서 혼자서 서비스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 이 정치인들의 내로남불, 정말 해도 너무한다는 그런 정서가 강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무능하다는 것이 이제 추가될 수 있는데 앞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삼월에 셧다운했을 때는 처음이니까 몰랐으니까 그럴 수 있다. 시간을 벌어야 되니까 일단 모든 걸 못하게 막아놓고 사람들이 사이에 전파가 되는 전염병이니까 사람들이 접촉 못하게 일단 셧다운을 시키는 게 이해가 됐는데 이제는 그렇게 해서 시간을 벌었으면 뭔가 진일보한 대책을 내놔야 되는데 어떻게 똑같은 대책만 계속 확산되면 셧다운, 또 약간 풀어줬다가 다시 또 확산되면 또 셧다운, 아무 대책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아무 대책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냥 셧다운밖에 할 줄 모르는구나. 이게 이제 입증이 되다 보니까 내로남불의 과학적 근거 없이 무능하게 이제 이런 이제 행정명령을 내리는 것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는 행동에 나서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체감적으로 보면은 개빈 뉴섬 주지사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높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리콜이 실제로 성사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
네, 캘리포니아주에서 실제로 성사된 경우가 있죠. 지난 이천삼 년에 그레이 데이비스 당시 주지사가 리콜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 리콜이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 당시에 이제 아놀드 슈와제네거 주지사가 그레이 데이비스 주지사가 끌어내려지면서 아놀드 슈와제네거 주지사가 어, 새롭게 주지사가 됐죠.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 입장에서 볼 때 이천삼 년에 근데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래도 리콜까지는 안 될 거다 이렇게 좀 희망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천삼 년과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음.
이천삼 년은 그레이 데이비스 주지사가 인기가 없어도 참 너무 없었다는 거고요.
음.
카리스마도 없고 너무 인기가 없었고 또 하나는 아놀드 슈와제네거라는 굉장히 강력한 도전자가 있었고, 에, 단순한 정치적인 도전자뿐만 아니라 또 최고의 무비 스타 아닙니까?
네.
모르는 사람이 없는 너무나 유명한 인지도 면에서 뭐 최고의 그, 예, 그 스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막강한 헐리우드 스타가 도전했기 때문에 리콜이 성공할 수 있었다는 얘기인데, 이번 같은 경우는 개빈 뉴섬 주지사에 대한 거부감이 강한 건 사실이지만 공화당에서 뚜렷한 도전자가 없다는 거죠. 개빈 뉴섬 주지사를 위협할 만한 도전자가 없는 상황에서 과연 리콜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런 점에서 민주당은 낙관하는 것은 뭐 지금 이 논란이 크기 때문에 뭐 리콜 운동이 계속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성공은 못할 거다. 어느 정도 가면 흐지부지 되지 않겠는가. 이게 지금 민주당이 기대하는 에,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 특히 이제 미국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백신이 이제 본격적으로 접종이 되고 사람들이 백신을 맞으면서 코로나 확산이 이제 가라앉게 되면 자연스럽게 상황이 해소되지 않겠는가.
음흠.
이 사람들의 분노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지만 이 결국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개빈 뉴섬을 보면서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셧다운은 아닐 것이다. 리커버리일 것이다. 이게 지금 민주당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커버리로 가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개빈 뉴섬의 그 셧다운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절정에 달하고 있지만 조금 이 시기만 넘기면 이 시기만 넘기면 결국은 리커버리로 개빈 뉴섬을 이제 기억할 것이다. 이렇게 또 민주당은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실제로 소환을 소환이 돼서 주지사가 자리를 내놓고 끌어내리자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데요.
어.
끌어내려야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사실 끌어내리고 안 내리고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개빈 뉴섬 주지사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또 재선에 도전해야 되는데 임기가 아직 이 년 남았는데 지금 끌어내리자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민주당이 명심해야 될 거는 이게 지금 리콜이 성공하냐 아니냐가 아니죠. 이렇게까지 리콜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 민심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안 될 거야. 이건 정치공학적인 판단입니다. 이런 사안을 지금 이 사람들의 분노, 스몰 비즈니스와 관련된 분노를 정치공학적으로만 판단하고 계산한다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다. 이 말을 꼭 민주당이나 개빈 뉴섬 주지사에게 해주고 싶은데, 이 캘리포니아 주민들이 왜 뻔히 임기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있다는 걸 알면서도 끌어내리려고 할 것인가. 그것은 그만큼 이 캘리포니아 정치인들에 대한 그 거부감이 높다는 얘기예요. 물론 캘리포니아가 민주당의 텃밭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은 민주당이 계속 집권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위험한 생각이다. 예전에도 뭐 로널드 레이건 주지사도 있었고 또 어, 아놀드 슈와제네거 주지사도 있었어요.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항상 민주당만 선택했던 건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좀 더 잘해야 되겠다. 민주당이 지금 집권하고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하는 지금 상황에서 이 권력을 계속 누리고 싶으면 정말 잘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왜 이런 불만이 터져 나오는지 그 이유를 좀 잘 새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자신들을 지지하는 일부 뭐 대기업이라든가 아이티 계통이라든가 중산층 이상 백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여론만 자꾸만 생각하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걸 반드시 좀 경고해주고 싶습니다.
네. 로컬 정부가 코로나십구 같은 글로벌 팬데믹에 대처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닐 텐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행정명령이 확실한 근거가 없다.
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형평성도 없다. 이렇게 종결되네요.
예, 바로 그런 점이에요. 그러니까 근거 없다는 건 앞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왜 도대체 신규 감염이 늘어나는 것도 알겠고 사망자가 많이 난다는 것도 알겠고 병원에 또 중환자실에 환자들이 늘어나서 여유가 없다는 것도 알겠는데, 근데 그게 스몰 비즈니스를 셧다운하면은 그런 현상이 없어지는 거냐 묻는 거잖아요.
네. 예. 음.
사람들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납득을 하고 따라갈 텐데 왜 계속 스몰 비즈니스만 이렇게 힘들게 만들, 만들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병원에 환자 수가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도대체 대책이 있는 건지 그걸 지금 묻는 건데 거기에 대한 근거를 대지 못하고 있다. 그게 하나 문제고 또 하나는 형평성입니다. 왜 스몰 비즈니스만 이렇게 힘들어야 되는가? 그 하나 예가 있죠. 최근에 그 화제가 된 Pineapples Hill Saloon and Grill이라는 그 식당입니다. 이 식당의 업주가 여성분인데요. 안젤라 말스든 오너가 최근에 그 직접 영상을 찍은 것을 그 트위터에 공개해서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 식당이기 때문에 본인이 LA에 있는 식당입니다. LA 식당이어서 그 몰이기 때문에 야외 그 주차장에다가 이 테이블과 천막을 설치하고 야외 식사 서비스 하다가 최근에 LA 카운티 보건국 행정명령과 캘리포니아 행정명령 때문에 야외 식사 서비스도 안 된다고 그래서 그걸 걷어들였잖아요. 그랬는데 거기에 갑자기 흰색 천막이 한 열 개 이상 설치됐고 엄청나게 많은 테이블과 의자들이 설치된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뭔가 싶어서 가서 찍었는데 알고 봤더니 헐리우드의 영화 제작사가 배우들과 촬영 스태프들을 식사를 주기 위해서 촬영하면서 설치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주인이 올렸더니 이게 뭐 엄청나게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게 지난 사 일 날 어, 촬영됐는데 한 열흘 전에 촬영된 건데 지금 뭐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그 인권보호단체 그 Pacific Legal Foundation 소속의 데니얼 오트너 변호사가 이걸 잘 설명했는데 결국 헐리우드의 영화 제작, 엔터테인먼트라는 그런 거대한 비즈니스 여기에 대해서 결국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이게 LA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favor를 준 거고 스몰 비즈니스 힘없고 파워 없는 이 스몰 비즈니스는 그건 결국 그 전혀 봐주지 않는다는 거다. 왜냐하면 영화 제작사가 이렇게 야외 식사 공간을 만들어서 텐트 설치하고 천막 설치하고 테이블, 의자 이렇게 만들어서 밥차를 가져와서 사, 스텝이나 배우들을 대접 식사를 준다는 것은 식당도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해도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음.
근데 왜 이걸 식당은 못하게 하고 헐리우드 이 제작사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허락을 해줬냐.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당이 야외에서 식사 영업은 하는 건 금지하고 영화 제작사가 밥차 지원하는 건 허용, 허용하는 것은 전형적인 이중잣대라는 거죠. 어떠한 이유와 명분으로도 합리화할 수 없다. 왜냐하면 엘에이시나 LA 카운티나 캘리포니아 주정부나 로컬 정부 입장에서는 식당이 야외에서 식사 서비스하건 영화 제작사가 밥차를 동원해서 식사를 제공하건 팬데믹을 막아야 하는 방역 차원에서는 똑같은 행위예요. 다를, 아무런 다른 이유가 없는 건데 하나는 허용하고 하나는 막았다는 것. 그래서 이런 식의 형평성을 어긋나는 이런 식의 행정명령은 이제 인정될 수 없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점점 불만을 제시하면서 소송도 하고 이렇게 주지사 리콜 운동까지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운동을 하찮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간다면 정말 나중에는 큰일이 벌어질 수 있다. 그런 말을 꼭 지금 LA나 캘리포니아나 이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국장이었습니다.